안녕하세요. 다도음 금융정보입니다. 오늘은 후순위 대출, 아파트 담보대출 최저금리 삼 점 사 퍼센트부터 시작하는 아주 저렴한 금리의 사업자 대출 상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후순위 대출에 대해 생소한 분들을 위해 짤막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순위 대출은 담보물권 일 순위에 근저당이 잡힌 대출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후순위 대출은 이 순위에 이용 중인 대출을 의미하겠지요. 삼 점 사 퍼센트의 최저금리 후순위 대출. 첫 번째, 후순위 세입자 대출. 세입자가 있다면 세입자 보증금을 제외한 금액이 대출 가능 금액이 됩니다. 후순위 대환 대출. 후순위에 이용 중인 대출을 대환하시면서 한도가 남는다면 추가 대출 또한 가능합니다. 이를 통틀어 후순위에 이용하는 모든 대출을 후순위 대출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금리와 한도, 취급지역. 최저금리 단기 특판 대출으로 삼 점 사 퍼센트 금리로 시작하여 신용등급 및 취급점에 따라 금리가 차등 적용됩니다. 최저 삼 점 사 퍼센트, 최대 한도, 취급지역 관계없이 최대 한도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시세 대비 담보 비율 팔십 퍼센트 내에서 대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투기과열 지역 관계없으며 엘티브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사업자 담보대출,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개인사업자와 법인사업자는 대출이 가능합니다만 임대, 매매, 부동산업, 부동산과 관련된 업종의 경우는 사업자 대출 취급 제외 대상입니다. 담보대출에 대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오구구 오이이일 문의 주신다면 더욱 자세한 금융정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도음.
다도음 담보대출.